거기 뭐라고 되어 있냐면 B4셀서부터 어디까지? 제1작업 시트에서 B4셀서부터 H12까지를 잡고요. 여기까지 잡고 그 다음에 복사하는 거죠. 여기를 복사하고 혹은 우측 버튼 누르시고 복사하기 한 다음에 제2작업 시트의 B2셀서부터 붙여넣기 해주시는 거예요. 붙여넣기. 만드신 내용의 일부를 갖다가 복사해서 제2작업 시트의 B2셀서부터 붙여넣기를 해주세요. 이렇게. 그러니까 여기가 이 부분이 그래서 이제 1작업에서 만들어 놓은 내용을 가지고 작업을 해주셔야 되기 때문에 여기가 잘못되면은 여기도 뒤에도 잘못되는 거죠. 근데 불행 중 다행인 게 수식을 갖고는 안 해요. 그래서 2작업부터 3작업, 4작업까지는 그 2, 3, 4작업은 수식을 가지고 여러분들이 수식을 통해서 구해놓은 내용 가지고 하는 건 없어요. 없기 때문에 수식을 다 못하셨어도 제2작업, 제3작업, 4작업에는 영향을 안 미치죠. 안 끼쳐요. 대신 이제 제1작업에서 데이터를 갖다 정확하게 입력을 해 놓으셔야 되는 거죠. 여기 있는 내용이 잘못되면은 연쇄적으로 제2작업, 3작업, 4작업이 다 같이 잘못되는 거예요. 그래서 제1작업의 내용을 잘 꼼꼼하게 잘 만들어 놓으실 필요가 있고요. 제2작업 시트에다가 이렇게 붙여넣기 하시고요. 그 다음에 B11서부터 어디까지? G11셀을 병합하는 거예요. 여기를 병합하고 그러니까 B11서부터 G21까지를 잡고 그 다음에 홈 탭에 맞춤에 병합하고 가운데 맞춤을 해주면 되겠죠. 이렇게 하고 여기다 대출 횟수의 평균이다 이렇게 입력하고요. 대출 횟수의 평균 이렇게 입력하고 그 다음에 여기다가 이제 테두리 거주는 거죠. 테두리 밑에다 이제 B11서부터 H11까지 추가로 테두리를 거주는 거죠. 그래서 양식을 만들어 주고요. 그 다음에 여기다 뭘 계산해 주는 거냐면 average 함수를 이용해서 이 대출 횟수의 평균을 여기다 구해 주는 거죠.
이걸 이제 는 찍고, 그러니까 H11셀에다 는 찍어주고 average 함수를 선언하고, 마법사에 들어갔을 경우에는 마법사의 넘버 1에다가 여기 12에서부터 13회까지를 쫙 긁어주면 되겠죠. 그냥 마법사 쓰지 않고 그냥 하셔도 좋고, 확인 눌러주면은 이렇게 대출 횟수의 평균이 나오게 되는 거죠.
다시 그게 천.
이 부분 지금 새로 추가된 부분, 대출 횟수의 평균하고 이거 나온 부분 있죠. 이 부분을 잡고 글꼴 그룹의 굴림 11포인트로 이렇게 맞춰주세요. 글꼴을. 거의 1번 조건의 그 목표값 찾기의 마지막에 보면은 뭐라고 돼 있죠? 평균이 20이 되려면은 7년 후에 대출 횟수가 얼마가 돼야 될까? 평균이 20이 되려면은 7년 후에 대출 횟수. 그러니까 7년 후가 이제 기욤 미소 거 이거죠. 요게 몇 회가 되어야 얘가 20회가 될 수가 있을까? 지금 현재 그 평균을 구한 결과 요게 나온 거죠. 14.875회가 나왔는데 이게 몇 회? 20회가 돼야 돼요. 20회가 되려면은 여기 있는 대출 횟수 누적이 얘들 가지고 평균 구한 거니까 얘들 값이 바뀌면 되겠는데, 이 중에서 7년 후에 현재 대출 횟수는 8회죠. 이 8회가 바뀌면 얘도 바뀌죠. 그죠? 그 8회가 몇 회로 되어야 얘가 평균 20회가 될까? 그 얘기죠. 그래서 이거는 일단 H11셀 잡아준 상태에서, 결과셀 잡은 상태에서 뭐였죠? 데이터 탭의 가상 분석의 목표값 찾기였죠. 다시 한번 여기 이제 14.875에 나왔죠. 평균의 결과. 여기 잡고요. H11셀 잡아주고, 그 다음에 데이터 탭의 가상 분석의 목표값 찾기 들어가서, 수식셀에는 H11셀 자동으로 찍혀있죠. 얘 잡고 들어가서 얘가 얼마가 돼야 돼요? 내가 원하는 값, 목표로 하는 값 얼마요? 20. 현재 평균이 14.875가 나왔다면은 이게 20이 되고 싶다. 20이 되었으면 한다. 그 얘기죠. 이렇게 되기 위해서는 값을 바꿀 셀은 요거죠. 7년 후에 대출 횟수 요게 몇 회가 돼야 될까? 이거죠. 그래서 값을 바꿀 셀에다가는 H5셀을 찍어주세요. 이렇게 하면 종합해보면은 H11셀에 있는 그 수식의 결과가, 즉 평균이 현재 14.875회인데 요게 20회가 돼야 된다면, 20회가 되려면은 H5셀에 있는 그 횟수가 몇 회가 돼야 될까? 이거죠. 그래서 확인을 눌러보면 나왔죠. 이렇게 20회. 그래서 답을 찾았습니다. 이렇게 나오면 된 거죠.
네.
확인 누르고, 그래서 그 결과 7년 후에 저자가, 7년 후에 그 대출 횟수가 몇 회로 바뀌어 있어요? 아까 8회였는데 49회로 바뀌어 있죠. 이렇게 나오게.